인덕션 프라이팬을 찾고 계신가요? 테팔 인덕션 티타늄 원엑스 스테인리스 스틸 트렌디쿡 프라이팬은 요리의 즐거움을 한층 더 높여줄 완벽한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이 제품은 인덕션과 가스레인지 모두에서 사용 가능하여 주방에서의 활용도가 뛰어납니다. 특히 논스틱 기능이 탁월한 티타늄 원엑스 코팅 덕분에 음식이 눌어붙지 않아 요리가 간편하고 세척도 쉬워요. 열전도율이 뛰어나 조리 시간이 단축되며 중앙의 열센서가 적정 온도를 직관적으로 알려주어 요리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안정감 있는 무게감과 인체공학적 손잡이는 요리할 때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의 내구성과 디자인에 만족하며 다양한 요리를 시도해보는 즐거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요리를 자주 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